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질문 중에 하나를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우리 거북이들이 여러가지 용품들을 다 갖춰줬는데도 불구하고 육지 위에서나 어느 한 군데서 멍 때리는 시간들이 많아진다고 이렇게 요청을 주셨어요. 하루에 많은 시간들을 여기 그 육지 위에서 어, 저희 거북이씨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내곤 있거든요. 그거를 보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거북이들이 대부분이 이제 유브이비 램프를 뭐 쬐기 위해서, 그러니까 햇빛을 쐬기 위해서, 일광욕을 하기 위해서 여기 위에 올라와 있는 거는 자연스러운 부분 중 하나일 거예요. 근데 너무 육지 위에 올라가 있는다고 해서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판단은 물론 그 거북이의 상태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엄청나게 활발하던 애가 여기 위에만 올라와 있는다고 해서도 어 뭔가 갑자기 아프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요. 사실 그거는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먹이의 활동이라든지 아니면은 수영하는 그런 모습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봐야 되거든요. 거북이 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제가 쉬는 날에 얘를 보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제가 화장실 갈 때도 얘를 보고 한 번씩 지켜보면서 상태를 보곤 하는데, 그냥 육지 위에 계속 올라와져 있어요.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그러면은 움직임이 없다고 해서 물론 아픈 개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움직임이 없다고 해서 모든 걸 다 아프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냐? 일단은 첫 번째로는 우리 거북이가 먹이 반응이 있는지 먼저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수영 반응을 꼭 보셔야 돼요. 수영 반응이 왜 중요하냐면요, 얘의 그런 움직임이나 활동성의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몸이 아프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활동성이 줄어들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 육지 위나 이런 데서 쉬고 있거든요. 대부분이 쉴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위에만 쉬는 애들이 좀 의심스럽긴 하긴 하지만, 너무나 여기 위에만 올라와 있다고 해서 판단할 게 아니라 움직임, 이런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라든지, 그 다음에 입질, 입질하죠. 확인할 수 있고요. 입질. 그 다음에 먹이 반응. 먹이 반응이랑은 굉장히 간단하죠. 좋아하는 먹이 갖다 댔을 때 움직임을 보세요. 움직임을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얘 미치죠? 먹이가 올 때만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요, 사실. 근데 먹이가 사라져요. 그러면 얘 움직임이 둔화가 돼요. 왜요? 이 자체적으로 어항 내에서는 사실상 어항 자체를 봤을 때 엄청 좁거든요. 이 어항이 두 자밖에 안 돼요. 그래서 거북이한테 추천드리는 어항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세 자, 네 자 그 이상을 저는 권장을 드리거든요, 항상.
왜 이 작은 공간 안에서 계속해서 활발하게 움직이시는 거를 정말로 원하시나요? 아니면은 어 얘가 이 작은 공간 안에서 그래도 적응하면서 살기를 원하시나요? 적응도 하고 엄청나게 활발하게 지낸다라는 거는 되게 좋은 거예요. 상태도 좋고 환경도 좋고 널찍하고. 그런데 저 포함해서 많은 분들께서는 이러한 작은 공간 안에서 얘를 키운단 말이에요. 정말 넓은 어항을 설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정말 작은 공간인 한 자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이 두 자, 뭐 세 자, 정말 뭐 크게 키우신다 그러면 네 자, 네 자 반, 뭐 이렇게 해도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넓게 어항을 어, 조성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두 자밖에 안 돼요. 사실 저희가 키우는 그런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거북이들의 그런 움직임이 여기서 여기밖에 안 돼요, 사실. 얘네를 정말 활발하게 만들고 싶고 움직임을 더 많이 플러스 시키고 싶고 효과를 더 좋게 하고 싶다, 움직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사실 육지도 육지인데 육지도 중요하지만 공간을 활용성을 굉장히 많이 줘야 돼요. 육지를 조금만 변경을 해도 얘가 물속에서의 활동량을 늘릴 수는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낮추고 육지를 가운데 육지에다 두고요. 그 다음에 물을 높여주세요. 그리고 얘 그런 그 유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살짝만, 아예 물속에서 살짝만 나오게끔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물속에서의 활동량이 많이 늘어날 확률이 높아요. 육지는 적고, 비율로 따졌을 때 육지는 비율로 따졌을 때 적어지고, 그 다음에 물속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얘네의 그런 활동량이 높아지는데 대신에 일광욕이 줄어들겠죠. 좋은 환경이라는 거는, 거북이들이 살기에 최적의 환경이라는 거는 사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호수나 강가를 한번 볼게요. 햇빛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공간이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안 비치는 공간도 있고 물속을 탐험할 수 있는 공간도 엄청나게 넓죠. 엄청나게 넓어요. 그런 공간과 그리고 육지도 있고 수풀도 헤쳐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우리의 공간을 한번 볼게요. 굉장히 그냥 살기 적합하게만 만들어 놓은 공간이거든요. 이런 공간들, 이런 어, 여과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유목들, 어, 최소한의 환경만을 갖춘 거죠. 그런데 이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자연의 환경처럼 꾸며주는 게 맞을까요? 이 작은 공간 안에다가 막 다 때려 넣을까요? 바닥재도 넣고. 어떤 거라도 사실 정답이라는 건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육십 센티미터라는 육십오 센티미터, 뭐 칠십 센티미터, 뭐 팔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라는 그런 어항 속 안에서 여러분들이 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최대한 갖출 수 있는 게 얘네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물론 자연의 환경과 비교를 할 수는 없어요. 얘가 당연히 안 움직인다는 거는 그만큼 좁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뭔가 탐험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부족했을 수도 있고, 뭔가 환경이 안 맞았을 수도 있고, 뭔가 그냥 환경이라는 게 이제 루즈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냥 똑같은 환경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니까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거북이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프리카의 그러한 맹수들을 한번 볼게요. 그러한 사자들이 넓은 밀림의 초원에서 활동을 하다가 잡으로 막 따 뛰어다니고 사냥을 하러 뛰어다니고 그런 친구들이 동물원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친구들이 막 뛰어다니는 그런 모습보다는 그냥 누워있죠. 계속 이런데 누워있어요. 그냥 돌 위나 아니면은 그냥 햇빛을 쬐면서 누워있죠. 울타리 안에서는 그렇게 활동할 수밖에 없어요. 뛰어다닐 수도 없고 넓지도 않고 그냥 사람들이 보기 위해서 만든 공간이에요. 사실 인위적인 공간. 사람들의 욕심일 수도 있어요. 그게. 저도 이 친구를 키우는 게 제 욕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새끼 거북이 때 얘를 데리고 온 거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키우려고 보려고 가까이서 보기 위해서 생물을 어, 신기하고 호기심도 많고 잘 키워보기 위해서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되게 어려워요, 사실. 어, 동물 아니면 생물들을, 물생활 생물들을 키운다라는 거는 집 안에서 때로는 실내에서 키운다라는 거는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잘 키우는 거는 당연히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되는 거고요. 내가 얘한테 최적의 환경, 그 얘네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살아왔던 공간들, 과거의 그런 공간들, 그런 것들까지 제가 어, 그런 것까지 계산해서 어, 잘 배치를 해서 얘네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없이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행복한지 행복하지 않은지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움직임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닐 수도 있고요. 움직임이 많은데 얘네가 불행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반대로. 움직임으로 판단한다는 거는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하는 거고, 사실 얘네의 그런 머릿속을 확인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조언을 하자면, 그냥 저도 키우는 입장에서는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키울 수 있을 때 키우신다면은 최선을 다해서 환경을 꾸며주시고 맞춰주시고 최적의 환경을 맞춰주세요. 그거는 여러분들을 위한 거이기도 하지만 생물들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여기에 멍 때리는 시간들이 많다고 해서 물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겠지만 판단하시고 조금 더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연의 환경처럼 꾸며주고 싶다라는 거는 쉽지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어려울 거예요. 그렇게 맞춰주기도 힘들고요. 사실 수질 맞춰주는 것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이게 사실 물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되고 생물의 환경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되고요. 어, 아주 디테일한 공부까지 한다면은 정말로 좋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죠. 데리고 오는 이유가 그냥 귀엽기 때문에 데리고 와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키우게 되는데, 정말로 데리고 오고 싶다 그러면은 음, 그런 것까지 한번 깊게 공부를 해보시고 데리고 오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환경적인 공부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거북이뿐만이 아니라 많은 생물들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어, 자료도 한번 찾아보시고 그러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